아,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시온입니다. 제가 지금 다이아몬드를 찾으려고 하거든요. 어? 그러려고 하는데 제가 철 세트를 맞춰놨어요. 제가 방금 전에 녹화 켰는, 켰는데 거미 와이좌표 사십삼 제 여러분, 와이좌표 사십사에 용암이 있어요? 용암이 없나? 어우. 님. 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. 오늘 목표는 다이아몬드인데요. 뭐야, 와이좌표 왜 오십이야? <clears throat> 내 집 위치가 사십육일 텐데 내려가야 돼.
길 잃었다. 제가 여기 왔던 곳인데 그때 내가 반대쪽으로 갔었어. 어 그래, 기억이 나네. 여기 있다. 아, 사십이 아니라 오십이었네. 여러분, 저 심심해요. 저희 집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. 철은 많은데 그 철이 다 쓸 데가 없어요. 갑옷도 단단해서 워낙 갑옷도 워낙 단, 단단해서 일단은 오늘의 목표 다이아몬드고, 내일 목표가 다이아몬드 그 갑옷, 갑옷 만들기로 하려 해요. 내일 목표를. 그 다음에 한 제 거 마인크래프트가 몇 화까지 할 거냐면요, 이 서버 한 육 화쯤까지 할 거예요. 삼 화에는 뭐를 할 거냐면 다이아몬드 풀세트 하기 할 거고, 그 다음에 사 화를 사 화, 사 화를 그걸로 하자. 사 화를 인챈트, 인챈트, 아니 레벨업 하기, 레, 레벨업. 사 화를 레벨업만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다음, 아니다, 칠 화까지 있겠다. 인챈트하고, 인챈트가 오 화였죠. 육 화를 지옥 가서 레벨업을 할 건데, 그 일단 그 지옥문 만들기, 지옥문 만들어서 그 다음 화로 들어가서 레벨업하고, 그 다음 화에 이제 인챈트 하고, 그 다음 화에 이제 엔더 드래곤 잡는 거예요.
그렇게까지 할 거고, 여기에 나중에 특별 게스트로 어, 유튜버 한 명 올 거예요, 뭐. 네. 유튜브 백, 백 명 찍으면은 그거 해야 돼. 파티해야 되겠다, 이 서버에서. 파티로 빨주노 초파남 뭐 양털 파티해야 되겠다. 할 게 없는데? 아, 오늘 목표 다이아몬드지? 일단 밤이 됐네요. 밖에 나가면 뭔가 위험할 것 같으니까 밤이네. 여러분 잠깐 말할 거 있어요? 잠시 크리에이티브로 침대 하나 좀 만들게요. 일단 침대를 만들어서, 잠깐만요. 아, 마이크 켜져 있네. 아, 그냥 이거 팔 화까지 합시다. 내일 다이아몬드 캐야 될 것 같고요. 네, 침대까지만 침대까지만 하고 잡시다. 아이, 끝냅시다. 특별 게스트는 침대를 혼자서 일단 만들겠지 뭐. 그 특별 게스트가 일단 뭐 구독자 한 명인 사람이라 아무도 모를걸요 거의. 제가 음, 이까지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